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다. 나는 고요하다. 나는 관점을 완전 바꿔보자. 2025년 9월 13일 토요일 아침, 즐거운 주말. 오늘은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나의 변화가 세상이 정말 재밌는 상상을 하면서 놀아보자. 오늘 무엇을 할까 하다가 아들 위한 아버지의 인생 수업. 나의 아버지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습니까? 아니면 이 땅에 어딘가에 있고 내 마음에 있습니까? 강인함의 힘, 내면과 외면을 끄집어내어 나의 강인함을 모든 사람에게 증명해보자. 평생 돈 버는 비즈니스의 글쓰기, 글쓰기의 재미가 쏠쏠하고 글쓰는 마음을 나의 마음과 이루어주고 지대해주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청년 다음이란 무엇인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실행하여 간절한 마음이 나의 마음으로 점점 다가온다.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부는 어떤 것인가? 세상에 있는 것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소유해서 세상을 협력해보자. 또한 옛날 얘기 계속 옛날 얘기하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밧줄처럼 냉정하고 표처럼 긍정하여 리더의 그 참 모습이 어떤 모습이고 리더의 정말 탁월한 모습이 어떤 건지 연구하고 탐구해보자. 칭찬합니다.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으로 구독자도 점점 늘어나고 조회수도 이렇게 많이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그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겠습니다. 생각의 연금술, 생각이 인생이 예언 순간 까꿍 엄청 신나는 세상, 오 놀라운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가난한 마침표가 드디어 성공으로 갔습니다. 할렐루야! 100일 아침 습관의 기적, 거북이처럼 뚜벅뚜벅 결국 갔더만 정상에 올랐다. 2025년 9월 13일 긍정확언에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이 책을 보면서도 관점을 한번 바꿔보고 또 사람들 만날 때도 관점을 한번 바꿔보는 그런 문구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짜잔! 뭘해도 잘되는 사람들의 특별한 습관 장착해서 발사! 세상에 발사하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남자 청춘가게 읽어드렸습니다. 눈앞에 어떤 풍경이 접할 때 그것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눈에 똑같은 풍경이 들어오라 생각하는가? 아니죠. 사람의 마음은 다양하기 때문에 또 관점에 따라서 1로 보일 수가 있고 이것이 2로 보일 수가 있고 3으로 보일 수가 있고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의 물 한 방울만 있어도 아, 물 한 방울이 있다. 아이씨, 물 한 방울밖에 없네. 이렇게 짜증스러운 반응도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은 바라보는 사람들 저만의 관점만 흥미를 달기 때문에 각자 바라보는 풍경은 각기 다를 수밖에 없다. 내 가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떤 사람은 와, 가게에 있어서 참 좋겠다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게 가게냐? 이게 가게야? 가게 하려면 크게 하지. 이게 뭐야? 어? 맵에서 운영하고 이게 뭐냐? 어떤 사람들은 와, 이게 가게 정말 멋진 가게 차려서 사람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가게 정말 사장님은 좋겠습니까? 이렇게 응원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비꼬는 식으로 이게 가게야? 어? 가게 하려면 엄청 크게 해야지. 이게 뭐냐? 예? 이 물건도 조금밖에 없고. 근데 조금 있는 것이 뭐 됩니까? 그렇다고 많이 있는 것도 뭐 됩니까? 내 자유지 않습니까? 그것을 물건이 조금 있다고 많이 있다고 그를 판단하는 자체가 참 웃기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라보는 사람들의 쓸데없는 마인드 탓이다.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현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현실을 잘 관찰하고 재밌게 정말 행복하게 그런 관점으로 살아야 하는데 똑같은 상황을 가지고 다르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즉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나름대로의 관점을 사물을 보며 자기가 흥미있는 것을 더욱 신경을 쓰기 마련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더욱 관심 있는 분야가 신경 쓰는 분야가 더욱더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저는 세상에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 정말 다양한 사고방식과 다양한 형태들이 있어서 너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사람도 있고 부정적인 사람도 있고 이렇게 똑같은 사람을 보면서 취향이 달라서 정말 재밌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입니다. 그래서 오해가 생기고 문제가 일어나는 것 아니겠어? 맞습니다. 이래서 오해가 생기고 그렇지만 저는 너무 재밌습니다. 저보다도 가볍고 무거운 수행 방법에 따라 세상에 살아가는 발걸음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세상을 살아가면서 발걸음이 가벼웠습니까? 아니면 무거웠습니까? 어떤 압박과 부담감 때문에 어떤 걸 합니까? 아니면 내가 주체가 되어 어떤 일을 조그만 것이 그라고 하는 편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사장이 못했다고 짜증부립니다. 근데 오히려 직원들이 더 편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생각해야 하는데 꼭 사장이 뭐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꼭 대통령이 뭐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얼마든지 내가 대단한 사람 될지 누가 압니까? 당신은 어떤 관점에 익숙해 있는가? 여러분들은 어떤 관점에 익숙해졌습니까? 마음에 벽들을, 부정적인 벽들을 쌓을 것입니까? 아니면 긍정적으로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모든 분야를 섭렵하고 정말 사람을 볼 때도 정말 재밌는 친구네, 위대한 친구네, 이렇게 볼 것입니까? 아니면 재수없는 친구네, 이렇게 얘기할 겁니까? 그런 관점이 쌓여서 여러분의 인생, 나의 인생이 결국 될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당신은 발걸음은 지금 가벼운가 아니면 무거운가? 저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발걸음이 가볍습니까? 지금 살아있는 게 정말 감사합니까? 아니면 억지로 끌려가면서 살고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모든 책들이 나에게 물어본다면 관점을 어떻게 하면 바꾸냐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보이는 풍경은 삽입, 십색, 컬러풀한 세상이가 더욱 재밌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까? 책도 색깔로 다 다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얼마나 재밌는 세상을 여러분도 한번 느끼면서 상상하면서 살 수 있는 재밌는 재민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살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아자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